제가 나영석 피디 닮긴 닮았나 봐.
닮았지. 그래, 우리, 그래.
엄청 닮았어요?
나 피디냐, 윤 피디냐인데, 그, 저렴서, 그, 우리 닮았다 그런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알겠습니다. 닮긴 엄청 닮았나 봐.
응. 그래.
무슨 회예요?
청어.
청어예요? 아, 이렇게 비벼 먹는 거구나.
응, 이래갖고, 그게 뭐 되고, 그냥 뭐, 뭐 되고.
밥에 넣어서. 아니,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정확한 이름이, 이제,
뭉티기.
뭉태기.
몽태기가 아니라 뭉티기네.
내가 뭉티기.
뭉티기.
뭉태기 하고 있어요.
어느 부위야?
사장님도 알아요. 다 모르다 보니 사장님도 알아. 알겠.
음.
엉덩이.
아, 엉덩이야?
엉덩이.
엉덩이 살.
어우, 내가 좀 전에 엉덩이라 그랬는데 진짜. 어우.
어, 맞네.
맞았네?
음, 음,
오, 엉덩이구나.
엉덩이 살이래요.
음.
네, 이거 찍어서.
그래서 이래 찰방찰방한가 봐, 엉덩이라서.
음.
부추도 한두 개씩 같이 곁들여서 드셔보세요.
음. 어, 맛이 다르네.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우면서 좀 찰박찰박하네.
음. 이거는 뭐, 이거는 자주 하고, 어, 어.
아, 엉덩이살이구나.
음. 이게 그래.
아, 처음 먹어보네, 엉덩이살.
이 몸이 좋, 몸이 좋다.
음, 쫀득쫀득할 수가 있어, 이렇게.
소주 나왔어.
음. 오, 소스가 진짜 맛있어.
우리 집이 제일 먹고.
희한하네.
아니, 그러니까 왜, 왜 찍는 거예요?
나영석 피디 닮았어.
예?
나영석 피디가 아닌데요.
너무 잘.
아, 그래도 그래도 좋아. 찍어주려고요?
아, 그러니까 왜, 왜 좋아하세요?
어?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 근데?
유튜브에요?
예.
올리세요 뭐.
아,
나영석 피디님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예?
나영석 피디님 맞아요?
너영석.
너영석?
예.
너무 인상이 좋으시다.
아, 피디는 맞습니다. 피디는 맞는데, 그, 나영석 피디는 아니에요.
그쵸?
저는 저 엠비엔의
예.
사노라면.
그거 담당 피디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자주 뵙겠어요.
아유, 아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영광입니다.
좋게 봐주셔서.
뒤에, 뒤에도 또 대단한 분이시다. 제작사 대표시다.
아유. 예.
야?
사노라면 하는 거는 봤어요.
아, 아, 예, 찍어, 찍어드릴까요?
사장님이세요?
네, 우리 사장님.
아, 사장님이시구나.
아, 예. 예.
아이고.
나영석 피디 아닌데요?
네, 예, 예, 알죠? 예.
근데 왜 찍어요? 왜 굳이, 왜, 왜, 이제.
그래도 피디님을 만난다는
네. 네.
아니, 아니, 진짜 도움 안 되는데.
건 진짜 힘들잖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 그런가요?
아, 대박이다, 우리.
예? 아니, 근데 제작사, 아니, 제작사 대표를, 대표를 얼굴 닮고,
배우 바꿔서 배우 바꿔 사는 너영석. 오, 야, 어떡하냐.
인기 너무 많다.
<laughs> 너 내, 내 인기가
아, 나, 너 이제 이름은 너영석.
예.
어?
엄청난 거야. 사노라면 출연하셨거든.
어, 했지.
그냥 피디라고 하면은,
형님, 저 엄청 연출력이 대단하잖아요, 제가 형님.
그래. 전화 와갖고, 아니, 다른 거는 전화 안 와. 전화만 그래. 야, 전화 그만 좀 해라.
어.
아, 사노라면 나가고 나서 떨어지면 어떡해?
그게, 어, 음,
<laughs> 어우, 안 떨어지네.
어. 내가 그랬잖아.
어, 진짜 안 떨어진다.
탈, 뭐지? 탱탱함이 있는 거지? 그렇죠. 탱탱함과 탄력이 있는 건가?
내가 그랬지. 뒤로 깜짝 놀라, 깜짝 놀라가지고 해야 내가 안 떨어진다고 원래 이래가 하는데.
와. 붙인 거 아니죠, 사장님? 지금 뭘 붙인 거 같은데?
예, 아니죠. 당연하죠. 아니죠.
어? 붙인 거 아니야? 오.
여러
야, 탱탱함이 있는 거야.
응.
처음 왔을 때 들어도 이게 안 떨어질까? 한참 있다 오셔가지고 <laughs> 안 떨어져요?
아니요, 아니요, 안 떨어져요.
너 대배 대배 대배.
야, 안 떨어지네 진짜. 와. 접착제, 접착제 넣었다, 접착제 완전. 와.
저도
오, 언제 왔어? 날짜는 안 찍혔네.
저는 왜 그, 그,
어, 이거, 이거는 뭐야?
탕탕이, 탕탕이.
응.
아니, 탕탕이고 얘.
탕탕탕 잘라가지고.
육회하고 낙지하고 이게 탕탕이야.
탕탕이. 야, 소스도 전혀 새로운 게 왔어.
어, 나도 이거 처음 본다.
지금?
누구? 맞다.
나 때문에 온 거잖아.
그래, 맞아. 근데 뭐하라. 그럼 어차피.
어, 어.
너영석 때문에 아주 그냥 제가 <laughs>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김에다가 육회에다가 낙지, 고추요?
흑임자.
흑임자. 흑임자에다가 야, 부추까지, 전구지까지. 이야.
그냥 네 유튜브 채널을 너영석이라고 해가지고 어, 어, 나는 너영석이다.
이름 바꿀까? 이름 바꿀.
<laughs> 그래서
그,
음,
그게 훨씬 더
남편하고는 이제 가보면 이게
음,
인기가 많을 것 같아.
얘기가 그래.
음,
어, 어?
예?
그래서 이걸 <laughs> 한번 올려.
음.
어? 너는 너영석인 게 훨씬 더 빛을 발할 것 같아.
홍보물이나 영상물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야, 이건 또 엄청난 맛이네.
아,
여러 가지 맛이 느껴지네.
아 그래?
음, 음.
육해공. 아, 이거 이러면 안.
야, 이거
이게.
진짜 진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네.
응.
자, 응?
음, 음, 야,
뭐, 어?
어.
장난 아니야.
이거 고기, 이거 이렇게.
아, 예, 예.
입에서 녹는다, 녹아.
이거는 주변에 소를 기르는 사람이랑 <laughs> 껍데기 내지
뭔가,
봐봐, 보세요.
않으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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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나올 수 있는 맛이 아니야.
에?
대박이다, 여기. 포항에 오시면은 이동 간받이.
한 바지.
어, 이름 좀 힘든데. 이, 이동 간받이.
오케이.
여기 뭉태기, 뭉태기 일 차로 먹고 이 차로 탕탕이 먹고.
야, 너영석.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형산강 다리.
형산강이요?
어, 형산, 형산, 이 형산강이거든.
네.
이게 포스코 치면 경제가 올 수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올 수도 없대요?
어.
포항하면 무조건 포스코야.
그렇지. 이거 치면 차라리 포스코보다 더 못하지. 얼마 전에 그 수행했을 적이야.
힌남노야 아니면은 뭐야?
그래, 힌남노.
힌남노 때문에.
어, 어. 이 계곡이 이빠이에 물이 다 차 다른 부시니까 어디겠는데, 이 계곡에.
오.
저 봐봐.
어. 포스코가 멈추고 막 그랬었잖아요.
어. 그래 봐. 이게 바로 가 포스코를 다 밀어버리니까.
아, 여기에요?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지하, 지하 그 저기 대피 차 빨리 빼라고 그래가지고 죽은 사람들 많이 다친 데가 여기예요?
예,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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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예, 어, 예. 모래, 모래주머니 그 다 났잖아, 저게. 또, 또 넘어올까 싶어갖고, 아래 그 태풍 대비한 지났다니까.
저게 저리 저 이 하천의 물이 저 아파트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그걸 한동안 저, 저, 저리 다 나와보죠. 우리 얼마나 많을까.
어.
이, 옆, 다, 이리저리 다, 다 왔다니까.
이 넓은 하천이 이게 범람을 했다는 게 참 엄청나게 내린 거네.
그렇죠. 말이 안 믿기잖아, 그죠? 어, 엄청나게 내렸지. 원래 성시. 바다 메기.
무슨 고기라고요?
바다 메기.
아, 바다메기.
바다 메기.
장치라고도 하고요.
장치.
예, 미역치라고도 하고요.
미역치요? 머리가 맛있다라는 거잖아요. 머리만 나오는 거야?
머리, 머리, 머리.
국물이 시원하겠네. 이 머리에서 나오는 국물이 와, 장난 아니게 시원할 것 같아. 와, 어우. 오.